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좀 예상했던 수준, 예상했던 흐름이 좀 나와준 것 같아요. 어, 미국 시장, 이제 전 세계 시장이 이제 뭐 에이아이 열풍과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뭐 초급등, 뭐 신고가 흐름이 계속 펼쳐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제 지난주 하루 좀 우리나라가 쉬었던 그 갭을 오늘 이제 음, 메꿔주는 그런 상승이 좀 나와줬고, 외국인의 매수세는 여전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아이티 반도체 뭐 중심으로 사기도 하지만 지금 뭐 기업 value 프로그램 관련해서 금융주 이런 쪽으로도 계속 매수세하고 있고요. 외국계 증권사도 뭐 골드만삭스단에서도 지금 금융주나 현대차 같은 또 자동차주의 추천들을 해나가면서 외국인의 수급을 계속 유입시켜주는 그런 어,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어, 국내 시장도 지금 반도체, 그 에이아이 이제 관련된 반도체 기업 중심으로 이제 신고가 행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요 썸네일 차트 보시면 이제 하이닉스입니다. 네, 하이닉스가 오늘 또 역사적 신고가를 이뤄냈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줬고요. 그래서 지금 추세적인 상승을 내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이런 쪽은 지금 신고가 종목을 공략하는 걸로 이제 단기 수익을 또 누릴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요. 오늘 또 특히 이제 에이아이 가속기 업체로 알려져 있는 이수페타시스가 급등하면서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코스피 지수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이 양시장 모두 적지 않았어요. 코스피가 십이조, 코스닥이 십일조였고요. 근데 이제 하락 종목 수가 양시장 모두 소폭 많았어요. 그만큼 어, 전체 종목이 다 같이 상승한 건 아니었고 일부 섹터와 종목들 중심으로 상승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장세는 어, 종목 선택을 잘못하면 시장 흐름에 같이 편승하지 못하는 부분이고요. 우리가 시장에 그 받아들이면 된다고 생각해요. 시장에 순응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뭐 전략은 상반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인기 있는 게 아닌 소외되어 있지만 향후에 인기가 있어질 종목, 또 펀더멘털이 좋아지고 있는 종목을 살 수도 있고요. 그건 나중에 시세를 취하기 위해서 하는 전략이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수급이 가장 밀어붙이면서 막 이제 인기, 환호 이런 것들을 하는 쪽에서는 단기적인 수익을 내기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게 지금 현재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기업들이 그 중심에 서 있고, 외국인의 수급이 오늘도 칠천칠백억이 들어왔습니다. 와, 이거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코스닥에서도 이천이백억이니까요. 양시장 합쳐서 거진 일조 원을 외국인이 순매수했습니다. 그만큼 한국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세게 지금 매수세를 당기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이제 전기전자 섹터 반도체 업종으로 수급을 밀어붙였고요. 그리고 자동차 업종, 운수장비가 자동차 업종이거든요. 자동차 업종으로 천백억 순매수했고, 금융업종으로도 이천육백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반도체, 자동차, 또 금융 쪽으로 집중됐다. 이렇게 좀, 어, 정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에서는 반도체 쪽으로 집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티 하드웨어가 주로 이제 반도체 쪽, 뭐 기계 장비든 반도체 장비 쪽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포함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강한 어떤 시장 흐름들이 펼쳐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고객예수금, 신용융자 잔고는 각각 오십사조, 십팔조 육천억으로 큰 변동사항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니케이 증시가 신고가를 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홍콩은 보합, 뭐 상해도 보합이었는데 대만 증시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뭐 어마어마한 지금 상승을 계속 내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증시도 지금 보시면 역사적 신고가를 냈습니다. 아, 진짜 부럽네요. 예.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해냈다. 뭐 이렇게 좀 표현해야 될까요? 티에스엠씨 지금 주가인데요. 티에스엠씨는 지금 신고가는 아닌데 신고가에 거의 붙인 흐름을 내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뭐 에이에스엠엘 홀딩스는 신고가 내고 있어요. 반도체 대표적인 장비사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내고 있고, 미국의 뭐 델, 에이엠디 뭐 다 지금 램 리서치 다 신고가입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이제 신고가 근처 왔죠. 네, 뭐 엔비디아야 계속 신고가 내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흐름들이 결국은 A, 에이알엠 홀딩스도 뭐 신고가 붙이는 흐름들, 진짜 이거 이런 장세가 코로나 때는 이제 우리가 돈의 힘으로 올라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상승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기술 혁신과 실적을 동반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상승이 아닙니다. 예. 실적과 기술 혁신을 통한 멀티플 상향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승은 그 아직까지는 버블 내지는 그 뭐 고점이다. 그리고 일시적인 상승일 뿐이다. 이게 아닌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으면 무시하셔도 됩니다. 왜냐? 제가 이제 설, 설명을 드리잖아요. 예.
그 근거, 명분, 그리고 이제 상승의 어떤 그 요건들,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일시적인 상승이 아닌 거죠. 음. 이게 너무 이제 주가 과열되면 이제 조정받으면서 또 갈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상승을 가지고서 버블이라든지, 예, 초고평가라든지 이런 얘기는 근거가 없는 거죠. 주가 많이 올랐다고 얘기하는 건데, 주가 많이 올랐다고 그런 어떤 근거들을 붙이는 거는 굉장히 이제 음, 비논리적인, 예, 그런 어떤 분석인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올라가는 게 그냥 무슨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상승의 흐름들, 지금 주식시장의 흐름을 판단할 때, 분석할 때 필요한 그 이제 투자자 간의 어떤 능력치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 강한 어떤 흐름들을 내어줬고요. 코스피 증시도 이렇게 상승 추세 흐름 내고 있고, 코스닥도 상승 추세 흐름 내는데요. 이게 폭발적으로 위로 솟구치듯이 상승하는 흐름이 전개되는 데 있어서는 지금 코스닥 증시의 시총에 큰 영향 미치는 거는 지금 이차전지하고 바이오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반도체만으로는 코스닥이 세게 움직이기는 어렵다. 코스피는 반도체 쪽에서도 삼성전자가 움직여줘야 된다. 예, 코로나 때 보시면 요때 이제 삼성전자 급등하면서 이렇게 같이 움직였던 거죠. 음. 근데 지금 삼성전자가 잠자고 있어요, <laughs> 사실. 그래서 삼성전자 움직이면 끝난다. 예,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아직 잠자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퍼센트 급등했으니까 지수보다 강했어요. 예, 저는 이제 삼성전자가 움직일 차례가 됐다고 봅니다. 예, 삼성전자가 움직일 차례가 됐다고 봅니다. 음, 예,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지금 야 이거 안 가니까 딴 걸 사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저는 이제, 예, 이제는 삼성전자가 움직일 차례가 됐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역시나 이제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의 어떤 중심에서 신고가 흐름을 내어줬습니다. 급등 출발에는 이제 상승 출발 삼 퍼센트 상승 출발했다가 고가는 칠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요. 예, 종가 기준 이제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 흐름으로 마감이 되면서 주가 궤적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각도를 높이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물에 대한 소화를 장중에 해나가면서 지금 무지막지한 상승의 구도를 만들고 있고요. 역시나 또 대장주 그룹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도 오늘 역시나 위로 슈팅같이 쏘는 어떤 흐름들을 내어주면서 역사적 신고가의 흐름을 만들어줬다. 근데 이제 차익 실현을 기관 쪽에서 조금 하는 것 같고요. 외국인은 뭐 프로그램성 물량과 함께 급, 이제 급등을 이제 유도하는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요. 또 이제 서버 냉각 쪽에 이제 회사로 좀 부각되고 있는 최근에 지에스티 같은 경우도 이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하고 비슷한 사업을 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예, 이제 급등했는데요. 이제 요것도 이제 팬딩에서 제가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여기서 예, 거래가 이제 발생하면서 등락을 급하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등락을 만들면서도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한다는 거는 이거는 매집 패턴이었다는 거죠. 예, 매집을 위해서 등락을 크게 만들었지만 이십일선의 지지는 우상향은 유지를 하면서 이제 슈팅을 날리는 그런 구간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기대감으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오래 가진 못한다. 예, 이렇게 좀 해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중요한 이제 종목 중에 하나가 이수페타시스라고 보여져요. 예, 지금 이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이제 에이아이 가속기 서버 쪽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인데, 그걸 이제 직접 공급하고 있는 국내 유일 회사입니다. 예, 전 세계 이제 엠엘비 쪽에서 다층 회로 기판 쪽에서 이제 글로벌 삼 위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고요. 엔비디아도 직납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어떤 수혜주입니다. 그래서 실적적인 부분도 우상향 기조를 같이 엔비디아와 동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요 기업의 이제 거래 터진 것과 급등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요 기업이 이제 급등한 이유는 어, 왜 오늘이었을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글로벌 최대 서버 제조업자가 지금 어, 중국에 있는 폭스콘 산업 인터넷인데요. 이 기업이 지금 엔비디아의 에이아이용 지피유 모듈을 독점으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최대 이제 서버 제조 오디엠 업체인데요. 주가가 이제 궤적이 거의 뭐 흡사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수페타시스랑. 그래서 고점 대비 반토막 났다가 최근에 다시 또 올라오고, 중국 시장은 이제 상한가가 십 퍼센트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로 마감이 됐습니다. 거래 늘리면서 네, 상한가로 마감이 됐죠. 그래서 오늘 요것과 함께 움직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의 어떤 흐름이 또 오늘 이제 외국인의 어떤 폭발적인 매수세 이제 프로그램에 들어왔는데요. 백이십만 주가 들어오면서 엄청난 매수세 폭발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만 외국인이 사백억을 순매수했고요. 기관도 백삼십억대를 순매수했습니다. 개인만 오백칠십억을 순매도했죠. 수급 구도가 완전히 이제, 어, 외국인의 어떤 수급 구도로 넘어왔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이수페타시스는요, 지금 고다층 기판 엠엘비 분야에서 세계 삼 위 기업체고요. 엔비디아, 구글, 또 엠에스 등의 이제 엠엘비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엠엘비라는 건요, 인쇄 회로 기판을 여러 개 쌓아 올린 제품으로 층수가 많을수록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서 에이아이용 서버에 장착되는 지피유에 사용이 됩니다. 에이아이용 서버에는 일반 서버 대비 오에서 여섯 배에 달하는 반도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에이아이 열풍이 거셀수록 엠엘비 수요도 급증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요. 음, 엔비디아와 같이 주가 동조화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세계 일 위 이제 엠엘비 기업은 미국, 이 위 업체는 대만 업체인데요. 어, 대만 업체 대비해서도 지금 valuation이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그리고 세계 업체 간의 매출 기준 점유율 격차는 크지가 않습니다. 엠엘비 분야에서 삼십 년간 기술력을 쌓아온 기업이고요. 뭐 국내에선 가장 앞선 기술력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빅테크에 공급하고 있고 레퍼런스 효과로 이제 고객사가 계속 늘고 있는 부분들이 결국 이제 이 기업의 향후 포텐셜을, 잠재력을 계속 말해주는 거고요. 생성형 에이아이 트렌드로 인해서 대규모 연산 처리가 가능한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가속기란 에이아이를 실행하기 위한 전용 하드웨어 적용하는 기술로 초고다층 기판이 다수 탑재가 되게 됩니다. 이런 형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엘비. 그래서 이제 미중 갈등 부분도 이제 계속 그 불거지고 있고 탈중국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의 점유율은 지금 중국 쪽에 이제 물량들이 이수페타시스로 넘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수페타시스 제품은 중화권 업체보다 지금 가격이 이십, 삼십 퍼센트 높지만요. 예, 주문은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예, 증설 캐파가 이제 올해부터 가동되기 때문에 약 천오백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의 매출 증대 효과가 발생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에이아이 기판 비중은 지금 이십칠, 이십삼 년도 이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사 년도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 주문 증가 고려하면 이십오 년에는 내년에는 한 사십 퍼센트를 상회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그 삼십 년간 이 엠엘비 분야를 어, 고집스럽게, 예, 파고들었던 기술을 높여왔던 그런 기업이고요. 지금 신공장에 대한 가동이 임박했죠. 예, 이십사 년 삼 분기부터 양산이 진행되고요. 사 공장은 궁극적으로 현재 본사 일, 이, 삼 공장 캐파를 합산한 규모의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투자되고 있고요. 증설에 따른 이십사 년의 매출 증액 효과는 한 천오백억 정도 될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미 고객사 향으로 이십삼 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공급이 시작됐고요.
그래서 올해는 천억 이상 정도로 그쪽에 대한 매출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가속기향으로 믹스 개선, 강력한 수요에 더해지는 하반기 증설 물량 통한 이제 분기 단위 어떤 실적 성장의 가시성은 지속적으로 유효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경쟁사 대만의 엠엘비 기판 업체 골드서킷의 주가 추이와 value를 볼 때 거기는 지금 삼십오 배 정도, 이수페타시스는 한 이십일 배 정도를 고려했을 때 에이아이 수혜주로서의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인식 재고가 이뤄질 시점이다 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또 이제 에이치엘비 관련 반도체 기업들의 어떤 주가가 지금 시세 분출의 단계 흐름으로 넘어가고 있다. 한미 반도체만 보더라도 지금 시세를 분출시키는 클라이막스의 어떤 주가 상승의 어떤 구간으로 만들고 있다. 그래서 저는 상반기에 반도체 기업들의 매도 어떤 구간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모든 기업이 이제 그렇지는 않겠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된 이제 업종의 valuation이 극대화되는 어떤 지점이 될 걸로 예상되고 있어서요. 좋은 어떤 매도할 자리들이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 오늘 뭐 디아이티 같은 기업도 종가 기준 신고가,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도 사 점 칠 퍼센트 강세 흐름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에스티 같은 경우도 이십사 퍼센트 급등, 큐알티 같은 경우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또 에이치피에스피도 팔 점 구 퍼센트 상승, 케이씨텍도 칠 퍼센트 상승. 그래서 오늘 주성엔지니어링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테크윙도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피에스케이도 최근에 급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기업들의 어떤 움직임들이 시세 분출 형태로, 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부분들은 지금 전체적인 어떤 업종의 동조화가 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쪽 기업들, 그리고 이제 자동차 기업들 현대차 이 퍼센트, 기아도 이제 영 점 팔 퍼센트, 현대모비스도 삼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주 쪽에서 오늘 케이비금융이 팔 점 육 퍼센트 상승, 또 삼성생명, 하나금융지주도 칠에서 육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금융주들의 어떤 강세 흐름도 지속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금융주, 또 자동차 업종의 종목들이 이제 강세를 띄었는데요. 바이오 쪽으로도 이제 나쁘지 않았어요. 오늘 큐로셀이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신고가 위치 붙이고 있고요. 또 레고캠바이오도 오늘 칠 퍼센트 급등했고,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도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장기 이평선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테오젠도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상승의 추세를 꺾지 않고 있는 흐름입니다. 앱클론도 오늘 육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바닥 탈출을 완벽히 좀 해내는 모습을 띠고 있고요. 오스코텍도 장기 이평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쪽도 이제 종목별 흐름이라서 나쁘지 않게 흘러온 것 같고요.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은 이 퍼센트, 일 퍼센트대 약세를 띠면서 실적에 대한 어떤 약간 좀 우려? 이런 것들이 좀 섞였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시장 분위기는 이렇게 반도체 중심, 음, 흘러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이차 전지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비엠이 일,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뭐 나쁘지 않은 어떤 흐름들을 계속 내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뭐 이차 전지도 이제 전체적인 지수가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수급들에 의해서 이건 바닥점이 형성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좀 보낼 것 같고, 뭐 시세 분출하는 게 이제 단기적으로 가장 높은 수익률을 주잖아요. 예, 그게 지금 반도체가 되고 있다는 거, 그렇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수급 쪽 보면 오늘 삼성전자를 이천구백억 순매수하면서 삼성전자에 대한, 어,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죠. 음. 그리고 의료금융, 이제 금융주들도 오늘 뭐 우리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 삼성생명, 한국금융지주, 키움증권 이렇게 해서 금융주들도 계속, 와, 증권주들도 진짜 강하게 좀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금융주들, 뭐 증권주, 은행주들의 강세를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흐름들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네, 여기도 반도체 중심, 또 바이오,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들, 또 엔캠, 에코프로 이차전지 종목들 강세 흐름이었고요. 지에스티 반도체 쪽이죠. 음. 그래서 이렇게 수급 구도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시장은 뭐 이렇게 미국장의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는 모습이 전개됐던 것 같고요. 당분간은 요 흐름 자체가 퍼포먼스가 더 가속도가 붙는 흐름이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여기 제가 썸네일에 책 들고 있는데요. 이게 제시 리버모어의 이제 추세 추종 전략, 예, 추세 매매 이런 것들 관련된 이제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다시 보게 되는데요. 예, 이 책을 또 다시 들게 되는데요. 그만큼 몇 번 읽어도 참 어, 새롭게 다가오는 것들 같아요. 정말 그 명저들 있잖아요. 예, 세계 글로벌 현인들의 명저는 다시 봐도 새롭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또 적합한 게 이런 추세, 지금 시장이 추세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추세 매매적인 어떤 전략들이 필요함을 좀 이야기 드리고 싶었다. 그게 바로 이제 신고가, 신고가 종목을 공략해야 된다. 이, 이것과 일맥상통하는 거죠. 네, 하여튼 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연휴 기간 끝나고 월요일이면 다들 좀 피곤하실 텐데 시장이 더욱 뜨겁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미국장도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계속적으로 음, 시장에 또 잘 어, 순응할 수 있는, 추종할 수 있는 전략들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신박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